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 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이백팔십오 장을 부르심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를 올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 말씀은 아모스 팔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팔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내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말씀의 기갈입니다. 음, 여호와의 말씀의 기갈, 오늘 아모스 말씀에서도 유명한 본문인데요. 함께 이 말씀의 기갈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 또 저 말씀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제 멸망합니다. 지금은 여름 과일 한 광주의 환상처럼 화려하게 번성하고 있지만 그 내부는 탐욕으로 썩고 병들고 오염되어서 심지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안식일도 또 매달 초하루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 월삭도 부담스러워하고 불편해하고 돈 벌어야 되는데 일해야 되는데 그런 게 있어서 힘들다는 그런 불평과 불만이 일반 대다수 백성들의 정서였습니다.
이렇게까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그들을 향한 주님의 인내의 때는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라고 하는 전혀 새로운 차원의 심판을 내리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이 끊어지는 그 기갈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 무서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우리 주님 말씀을 더욱더 소중히 여기는 우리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경고하신 심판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주로 이방 제국의 침략을 통하여서 무참히 많은 백성들이 살육을 당하고 각종 재앙을 통하여서 백성들이 굶주리고 고통하며 죽어가는 그런 고통과 삶의 아픔과 괴로움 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 땅에 기근을 보내시는데 떡이나 물을 먹지 못하여 생기는 기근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을 보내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기근이며 기갈입니다. 지금까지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들을 통하여 많은 말씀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듣기 싫다고 배척하고 거부했지만 아무튼 주의 말씀은 계속하여 은혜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거부하죠. 아모스 이 장에서만 해도 그들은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했느니라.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특히 기득권층들은 아, 나라 망한다는 소리 듣기 싫어서, 심판 당한다는 소리 듣기 싫어서 선지자에게, 아모스에게 예언하지 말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또 우리가 칠 장 이제 십육 절에서 본 것처럼 베델 제사장 아마샤가 직접 나서서 아모스의 입을 막고자 아, 그에게 말합니다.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그렇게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윗물에서 아랫물까지 전부 자신들의 죄를 책망을 하며 심판을 경고하는 선지자의 말을 매우 듣기 싫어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였고 배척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이제 중단하십니다. 더 이상 말씀을 이제 하시지 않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아모스 말씀 팔 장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아모스 구 장이 마지막 장입니다. 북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가 얼마나 될까요? 사실 별로 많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 후반의 경우에 우리가 배웠던 소선지서에서 호세아와 아모스 단 두 명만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심판을 경고하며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외친 하나님의 말씀의 종들이었습니다. 나머지는 대부분 거의 다 남유다의 백성들을 향하였습니다. 요나도 북이스라엘 출신이긴 하지만 그는 앗수르 니느웨를 향하여 말씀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호세아는 다음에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을 예언을 끝으로 해서 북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의 말씀은 끝납니다. 그동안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기 싫어했습니다. 늘 망한다는 소리, 잘 살고 있는데 여로보암 이세 치하에서 나라는 가장 번성을 누리고 있는데 왜 그렇게 부정타는 소리, 기분 나쁜 소리, 재수없는 소리만 하는가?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을 핍박하였고 특히 아모스를 입을 닫게 하였으며 베델 제사장 아마샤가 나서서 그를 쫓아내고자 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전승에 따르면 아마샤는 아모스 구 장까지 예언을 마치고 워낙 그 기득권층들의 등쌀과 핍박을 견디지 못하여 이제 남유다로, 자기 고향 남유다로 떠났다고 합니다. 심판의 선지자 아모스가 드디어 떠났을 때 그들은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이제 드디어 그 듣기 싫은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아마 쾌재를 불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마어마한 불행이었습니다. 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되는 이 기갈이 그들에게 엄청난 불행이 되는 것일까요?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칼하여 쓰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을 끊어진다는 것, 여호와의 말씀이 단절된다는 것은 얼마나 상상을 초월하는 재앙인지는 아, 참 처음에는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그날에 심판의 날이 점점 다가오게 되면은 비로소 비로소 그 기갈이, 그 영적인 기갈, 말씀이 끊어지는 그 영적인 기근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 끔찍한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나라의 경우에 아모스를 끝으로 해서 예언은 끝납니다. 다시는 주의 말씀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이세가 죽고 난 후에 급작스럽게 나라의 국운이 기울게 됩니다. 걷잡을 수 없이 나라의 망조가 됩니다. 경제는 파탄나기 시작을 하고 열강의 침략으로 인해서 나라는 불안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여로보암 이세가 죽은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해보면요, 스가랴가 아들인데 스가랴가 왕이 되었지만 곧바로 살룸 왕에 의해서, 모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로보암 왕조가 끝나고요. 이 살룸은 또 육 개월 만에 모반을 통하여서 부가이아를 므나헴, 므나헴의, 므나헴이 암살을, 암살하여서 므나헴이 왕이 됩니다. 하지만 그 므나헴 그 왕 때 앗수르 디글랏 빌레셀 왕이 제일 차 침공으로 쳐들어옵니다. 그때 부자들한테 일천 달란트를 빼앗아서 어, 단신이 그 위기를 모면하지만 곧바로 이제 그는 또 죽고 나서 북아히야, 그 다음에 베가가 왕이 되지만 아, 전부 다 암살을 통해서 모반을 통해서 왕이 되는 상황이니까 얼마나 정치가 시끄러웠겠습니까? 그냥 급격히 나라가 기운 것이었습니다. 베가 왕 때 아수르 이 차 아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이 이 차 침공하여서 이제 수많은 전부 다 다녀 초토화시키고 점령하며 포로로 끌고 갑니다. 하지만 아, 돌아갑니다. 그러다 호세아 왕, 호세아 왕 때 이제 마지막 최후의 왕 호세아 왕 때 아수르 삼 차 침공으로 살만에셀 왕이 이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아, 그때 이처럼 그들은 이때 멸망이 다가올 때, 나라의 국운이 기울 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비로소 그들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했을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희망의 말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호세아와 아모스 두 명을 끝으로 북이스라엘의 주님의 종은 다시는 존재하지, 말씀을 선포하는 주의 종은 다시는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공식적으로 주어진 우리 성경 말씀을 볼 때에 공식적인 주의 종 선지자는 호세아와 아모스까지입니다. 그때, 그때 아모스, 그때는 아름다운 처녀도 젊은 남자도 나라가 망해가니까 국운이 기울고 급격히 경제가 패망을 하고 아, 참 너무나 멸망의 기운이 다가오니까 두려워서 말씀을 구하지만 그 구원의 희망을 잡을 수 없어서 애타게 여호와의 말씀을 찾지만 쓰러지고 비틀거리고 넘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 호세아 왕 때 마지막으로 북이스라엘은 패망하며 역사 속에서 영원히 사라집니다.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남유다의 경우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남유다가 비씨 오백칠십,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게 멸망하지만 그때 그들에게는 여호와의 말씀이 멈추는 재앙까지는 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심판이 다가올수록 더욱더 뭐 하박국이나 그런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사야를 통하여서 말씀을 주었고요. 심판을 당하고 바벨론 침, 제국의 침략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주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아, 심지어 포로로 끌려갈 때도 이제 포로 백성 가운데 있던 에스겔을 통하여 다니엘을 통하여서 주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팔십 년 뒤에 마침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 성전을 회복할 때에도 학개와 스가랴와 말라기 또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말씀을 계속하여 주십니다. 그러니까 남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영적인 계보를 잇고 있는 남유다 백성들의 경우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끊어지는 재앙이 임하지 않습니다. 끝없이 주님의 종이 주어짐으로써 신앙의 명맥을 이어간 것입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말씀이 끊어짐으로 그 나라 존재 자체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끊어진다는 것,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수 없다는 것, 이런 영적인 기갈은 이토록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근을 준다는 것은 너희의 육신만이 아니라 너희의 영혼까지 완전히 멸망을 시키겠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까지 멸망시키기로 작정을 하시고 싸늘하게 등을 돌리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을 듣, 듣지 못하는 기갈, 여호와의 말씀이 끊어지는 기갈은 너무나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그 당시 그때 가서 비로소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고 단이나 브엘세바의 신들을 붙들고 아무리 울부짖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다 엎드러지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기갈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저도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말씀의 기갈은 영혼의 기갈입니다. 내 영혼의 기갈은 내 영혼의 멸망이자 내 인생의 멸망이며 내 삶 전체의 멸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돈이 없거나 양식이 없어서 힘겹게 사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불쌍히 여겨야 되지만, 어떤 점에서는 여호와의 말씀이 없이 말씀이 끊어져 버린 채 돈만 벌다가 이 땅에서 세상에 파묻혀 사는 그 인생이 더욱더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끊어진 채 말씀의 필요성도 못 느끼고 오늘 말씀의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씀을 거부하고 끝없이 배척하는 가운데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돈을 벌고 어마어마한 성취를 이루고 업적을 쌓는다 하더라도 모두 모래 위에 쌓은 것 마냥 마치 모래 위의 성처럼 한순간에 너무나 허망하게 다 무너지고 맙니다. 재벌 회장이라도 자신의 인생의 끝이 다가오고 죽음의 그림자, 사망의 그림자가 갑자기 덮쳐올 때, 그리고 자기 영혼에 대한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그늘이 드리울 때에 그 인생은 우리 인간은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아, 내가 얼마나 그동안 허망한 삶을 살았는가. 지금 얼마나 무서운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 지옥이 내 앞에 놓여 있는가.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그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그때에서 그때, 그때 그때가 돼서라도 마지막 그 순간이라도 주님의 말씀에 구원의 말씀, 희망의 말씀, 십자가의 은혜의 복음 한마디를 듣게, 듣게 되며 그 복음의 은혜를 붙들고 구원을 받는다면은 십자가 옆에 구원받은 강도와 같은 큰 은혜를 입은 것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그 구원의 말씀 한마디도 듣지 못하게 된다면은, 그런 기회조차 더 이상 받지 못하고 끝나버린다면은 그것은 그 영혼의 완전한 영원한 멸망을 의미하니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북이스라엘의 심판과 멸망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땅에 여호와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구원의 복음, 희망의 복음, 생명의 복음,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주시는 우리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내 아이 생명처럼 내 영혼의 생명, 내 인생의 생명으로 여기고 더욱더 소중히 여기며 늘 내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담고 꼭꼭 담으며 주의 말씀을 일평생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처음에 찬양했던 것처럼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이 됩니다. 내가 지금 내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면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때 느낍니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의 영혼을 주님께서 피, 주님의 피로 씻어주시는구나. 나는 주님의 백성이 맞구나. 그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확인이 되니까 더욱더 기쁘고 심령이 기뻐 날뛰며 감사하는 삶, 또 주님 안에 찬양하는 삶이 가능해지게 되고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거기서부터 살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오늘 주의 말씀을 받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내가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 앞에 서서 주의 말씀을 내 영혼의 단비와 같이 받는 것이 너무나 소중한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원동의 성도님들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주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영혼의 기아를 겪는 그런 이웃들이 주변에 계십니까? 오랫동안 예배를 멀리하여서 오랫동안 교회에 떨어져 있는 가운데 그 영혼의 깊은 영적인 기근을 또 기가를 겪고 있는 영혼이 참 기가를 겪고 있는 성도님들이 보이십니까? 그분들이야말로 참으로 안타깝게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어찌하든 주의 말씀을 먹고 다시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살아날 수 있도록 그 영혼의 기근에서 구원해낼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 기도하며 사랑함으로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의 말씀을 달게 먹고 마시고 취함으로써 내 영혼이 풍요로워지고 풍성해짐으로 말미암아 나의 영혼이 먼저 살고 나아가서 여러 고통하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그 아름다운 일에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함께 귀하게 쓰임받게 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함께 오늘 말씀 앞에 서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주님의 그 생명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수 있다는 것, 이 복음을 주님께서 선포하여 주시고 이 교회에서 예배당에서 주의 종을 통하여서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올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깨닫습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주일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하나님 말씀으로 받게 도와주시고 모두가 마음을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서 내 안에 말씀이 들어오는 그 기쁨을, 내 안에 말씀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그걸 맛보고 기뻐하는 그런 주일 은혜가 충만한 주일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이제 우리 우리 다가오는 또 교육부서 진행되고 있는 교육부서의 예배, 현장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아가서 코로나 속에서 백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 나오는 데서도 아무런 장애가 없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영혼의 단비와 같은 생명수와 같은 주님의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의 말씀을 우리 생명같이 소중히 여기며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내 영혼의 단비로 생수로 먹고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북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여호와의 말씀이 끊겨버렸을 때에 그 말씀이 단절돼 버리고 더 이상 듣지 못한 기간이 그 기근이 닥쳤을 때 얼마나 끔찍한 최후를 맞이하는지 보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주님의 백성 남유다에게는 그나마 주의 말씀을 끝없이 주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비록 주님 앞에서 완악하고 패역할지라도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책망하시고 경책하시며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주님께 여호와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여호와께로 떨어졌다면은 주님 주의 말씀을 더욱더 허락하시어서 여호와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원동의 모든 성도님들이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로 돌아오며 여호와 하나님 안에 있는 그 기쁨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 영혼의 기쁨과 생명을 나누는 그 기쁨, 내가 주님의 백성이며 내가 주님의 피로 씻음 받아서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깨닫는 그 자부심을 맛보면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일 주일입니다. 담임 목사님 함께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어서 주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성령이 임재하시고 기름 부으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말씀의 은혜로 충만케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그 놀라운 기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문고리 신봉탕에서 만났던 모든 성도님들 모두 다 그 삶의 어려운 난관과 장애를 다 치워주시고 예배의 현장으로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 교육부서 아이들도 주님이시여 한 명 한 명 전부 다 주님이 손을 얹으시고 기름 부으사 하나님 아버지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원동의 아이들의 웃고 떠드는 소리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양의 소리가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혼에 주님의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으로 가득가득 부어주시고 비처럼 내려주시고 늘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은혜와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해 주시고 내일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